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여기는 밤에 제가 산책을 나왔는데요. 놀이터예요. 놀이터. 아기들이 꿈꾸는 놀이터. 근데 놀이터가 있잖아요. 한편에 동화 속에서 나오는, 책에서 나오는 그대로 꾸며놨어요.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나요? 정말 동화책에서 나오는 한편의 놀이터입니다. 이것 봐요. 요것도 예쁘죠? 요거 봐요. 요렇게 너무너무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정말 정말 상상도 못하는 그런 놀이터. 너무너무 시대가 발전이 됐네요. 우리 어렸을 때는 그냥 흙 있잖아요. 흙. 그런 데서 그냥 철봉이나 쇠나 갖다 놨는데 여기 봐요. 너무너무 아름답게 꾸며져 있지요. 시대와 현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이들은 여기서 놀면서 예쁜 꿈을 꾸고 예쁜 상상을 하면서 우리 새나라의 주인이 되겠죠? 앞으로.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경기도 성남시 장곡동 수정구 삼십일 단지 일의 신도시 임대아파트였습니다.